파뿌리 빌리지, FT 아일랜드, CN블루, AOA, 엔플라잉 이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파뿌리 빌리지. 일단 유명하다. 소속사가 같다?
대형 기획사 FNC 엔터테인먼트입니다.
오? 홀리.
하지만 오늘은 파뿌리가 접수했다.
우리 여기까지 먹는다고? <laughs> FNC 엔터테인먼트 잘 먹겠습니다.
한번 먹으러 가겠습니다.
렛츠 뿌리. 와.
야, 여기 뭐야? 카페테리아 멋있는데? 야, 샌드박스보다 좀 괜찮은 것 같지 않냐? 아, 이 그거 아이가 그거. 현 시간부로 FNC 엔터테인먼트는 파뿌리가 접수한다. FNC 엔터테인먼트면 못해요. 근데 파뿌리 빌리지에서는 이렇게 깽판을 쳐도 됩니다. 엔플라잉도 이렇게는 못할걸?
와.
대표님 속상하시죠? 하지만 여긴 이미 파뿌리의 빌리지입니다. FNC의 대표를 가리도록 하자.
공동대표로 만족할 수 없다.
공동대표는 파뿌리로 충분해! CN블루 펀치!
아, 현 시간부로 FNC 엔터테인먼트는 진렬이가 대표가 되었음을 공표합니다. 박수 치라 빨리! 연예인 속을 뭐 별거 없네!
어? 이 사원증 있어야 들어갈 수 있는데요?
아, 사원증 필요 없습니다.
우와! 우와!
내가 있어. 내가.
우와! 와, 진짜 빌렸나봐, 근데.
손짓하면 다 열 수 있어.
우와! 역시 대표님.
와, 여기 또 2층인데. 야.
이게 뭐야?
어?
어? 밴드 연습실 같은 건가 보다.
대박! 와, 마이크도 있다, 여기.
되나?
안 되네.
아, 브라보! FNC 다 찢었다.
와, 기타. 이거, 아, 기타 칠 줄 알아요?
죄송합니다. 외톨이야, 외톨이야, 짜라뚜 짜라뚜.
지독하게, 너무 지독하게.
저녁 노을 이진 옥상에 걸터 앉.
잠깐!
뭐야?
우리 이름은 얼간가이.
뭐야?
누구세요?
엔플라잉 축하합니다.
인생 신행, 인생 치열.
야,
아리주에 안녕하세요, 두엘관입니다.
아리주에.
와.
와, 왜 오신 거예요?
왜 오셨냐라니요? 여기 저희 방이에요.
무슨 말씀이세요? 여기는 파뿌리 빌리지입니다. 여기는
빌렸다고요.
저희가 세냈어요.
빌리려면 제대로 빌려야지.
돈은 없었어요. 돈이 없어가지고.
두 분이 원래 악기를 다루시는 분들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저는 드럼을 다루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저는 피아노랜다. 기타하고 있어요.
괜찮으시면은 뒤에 한번 백그라운드 뮤직 한번.
백그라운드.
파뿌리 빌리지에 저희가 기꺼이 병풍이 되겠습니다. 처음에 드럼 들으시는 분들 많이 놀라세요.
저희는 프로입니다. 다 이런 피난다.
터진 것 같은데?
프로의 반주에 한번 노래 한번 불러봐야겠네 또. 야, 나 너 노래 안 할래?
바지가 축축해요.
와! 막 댓글에 뭐 저희는 그런 걸 시시해서 안 합니다.
코인 노래방 빌려주세요.
우리는 FNC를 통째로 빌려가지고 주월간이를 반주로 쓰잖아.
이게 바로 파뿌리. 저희가 또 FNC 낱낱이 AOA가 연습을 했던 그 연습실부터 엠치알랜드가 있는 곳부터 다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맞네. 렉스 뿌리. 자, 여기가 저희 FNC 사옥 지하 1층. 저희가 운동을 하는 헬스장이 있고 엘리베이터가 있고 계단이 있고 재현이가 있어요.
오. 오.
AOA의 피땀이 서려 있는 안무 영상, 직캠 이런 거를 여기서 이제 촬영하고.
네. 아, 제가 옛날에 방송 댄스를 좀 했었거든요.
아, 진짜요?
이런 느낌 아니야?
월말 평가를 여기서 회사 고위분들이 다 앉아 보여드리지 못하면은 FNC와 함께 할 수 없게
제일 높으신 분이 앉았던 자리가 어디죠?
와.
안 보이는 곳. 그래야지.
안녕하십니까. 저는 FNC 연습생 뭐 차훈입니다.
올해로 24살 됐고요. 뭐 키는 181에
FNC의 그 어떤 고위 간부도 여기서 이렇게 건방지게 누울 수는 없는 거지. 파뿌리 빌리지에서는 이게 가능하다 그 말입니다.
외톨이야 옥탑방 아티스트 분들의 곡들이 탄생하는 녹음실이.
아, 녹음실.
너 실제로 본 거 처음이다.
네, FNC 안에서 제일 큰 녹음실이요.
가장 귀신이 많은.
진짜요?
귀신이요?
귀신이요? 녹음실 귀신 들어본 것 같긴 한데.
실제로 본 적도 있어요?
귀신이라고 해서 막 되게 막 다르진 않아요.
어?
사람인데 사람이 아니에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응.
저도 모르겠어요.
아니, 마이크가 좀 약간 옛날 마이크 같은 좀 약간 싸구려를 좀 쓰시는 것 같은데.
약간 UFO 마이크 아이가?
이 마이크가 1,000만 원이죠.
마이크만, 이 녹음실 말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아, 이 선도 말고.
와, 가 이것만.
네, 여기서. 거의 뭐 파뿌리 집 보증금인데.
제가 끼워드리겠습니다.
네.
Despacito, despacito. 죄송합니다.
여기서 이렇게 부른 사람이 지금까지 있었나요?
최초예요. 1,000원짜리 마이크 똥칠하는 사람 저밖에 없어요.
회사의 하단부 연습생 친구들이 연습하는 공간.
우와.
네.
저쪽을 보면은 두 개로 나눠져 있는데
네.
네.
저쪽은 여자 연습실. 저희는 저기 절대 들어가면 안 돼요.
아, 저. 그렇죠. 아, 큰일 나죠.
제 방입니다.
네.
정말 딱 혼자 작업하기 좋은 공간이네.
네.
좁다 근데.
적어도 FNC를 빌렸으면은 엔플라잉 개인 방 정도는 또 들어와줘야 되니까.
맞죠? 이 또 이 컴퓨터 뭐 그 드라이브 뭐 있는 거 아이가?
야,
직박구리 폴더 이런 거. <laughs> 예, 대표로 이해합니다.
이쪽이 좀 너저분하지만은.
조금 너저분한 게 아닌데.
저 <laughs>
술 아이가 술.
아니요. 네, 탄산수.
탄산수네.
네.
아, 걸리기만 해봐 아주.
저는 개인적으로 만들기를 해요. 디자인 같은 걸 좋아해가지고.
아, 그래요? 저런 것도 다 그러면 아, 성공.
아, 저건 다 산 거.
오, 맛있겠다.
오, 엽떡이랑 치킨이랑.
잘 먹겠습니다. 아,
퀴즈를 맞추신 분께만 음식을 드리겠습니다.
오, 팀전인가요?
퀴즈.
퀴즈입니다.
오,
첫 번째 퀴즈는 인물 퀴즈입니다. 돌아가면서 하시는데 마지막으로 남은 사람이 있는 팀이 승리합니다.
오케이.
야, 오케이.
할 수 있다. 우리 베테랑.
안 맞았던 것 같아요.
가위바위보 하신 것 같은데.
아야.
3, 2, 1, 3, 2,
이영자 선배님.
이은미 씨.
3, 2, 1, 3, 2,
문세윤 형님.
박보영 씨.
오.
3, 2,
임창정 선배님.
야,
잘해.
3, 2,
기철이.
3, 2,
배철수 선배님.
아, 해리스.
3, 2, 3, 2,
이승엽.
와, 뭐야?
와, 나 못 말할 뻔했어.
야, 못 맞추면 큰일 날 뻔했어.
3, 2, 3, 2, 1, 땡!
송해 선생님.
됐다.
와, 김혜수 씨를 무시하네요. 의자 들고 나.
됐다. 2대1이다.
3, 2, 1, 땡!
그래서 서프라이즈.
3,
유재석 선배님.
3, 2, 1!
컴버비틱 데베딕.
차라리 그냥 오이라고 해라.
우리가 뿌독자로서 파뿌리님들이 치킨을 좋아하는 걸 이미 알고 있죠.
이미 알고 있죠.
네.
아, 그러면 이제 치킨은 두얼가리님 쪽으로 보내드리고 이제 남은 엽떡을 걸고 마지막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연예인을 하려면 순발력이 좋아야 되거든.
요건 약간 유튜브를 무시하는 건가요?
아니.
저희가 나이가 더 많기 때문에 어휘 정도는 더 바삭하겠지.
연령 무시 못 하거든요.
아, 그럼요.
FNC에 유재석 선배님이 있다는 거.
그게 무슨 상관이죠?
첫 번째 제시어 시옷 비읍.
시오비요? 상벌.
수박. 산보.
3, 2, 1, 땡!
아니, 순발력 어디 갔어?
아니.
아니, 순발력 어디 갔어요?
잘한다며. 연예인을 하려면 순발력이 좋아야 되거든. 이게 이런 얘기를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제 머릿속엔 단어 하나밖에 생각이 안 나가.
뭐 하세요?
이응 지읒.
옥좌.
우정. 인정.
안장.
유자. 융자.
야자.
어장. 우주?
3, 2,
옹졸.
울진. 너무 빨라, 잠시만요.
3, 2, 1.
아니, 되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하냐?
저희가 밥 먹고 이것만 했습니다.
아니, 왜 밥 먹고 이것만 하는 거야?
마지막 제시어 기역 시옷.
가수.
감사.
가식.
가속.
부속.
2, 3, 2, 1.
국산. 두얼가리님이 치킨, 파뿌리가 엽떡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아, 좋습니다.
아, 치킨이지.
아, 치킨이지. 저희 혹시 이거 쿠폰 가져가도 되겠죠?
저희가 챙겨드리겠습니까? 저희 하나만 더 있으면 치킨 먹을 수 있어요.
우와. 아, 그렇지.
이야. 오.
오!
여기가 원래 아이돌들이 연습하는 곳이라서 이런 막 치킨 막 이런 떡볶이 이런 게 함부로 오는 곳이 아니란 말입니다.
그렇죠. 평소에 이거 상상도 못할 겁니다.
파뿌리 빌리지에서는 뭘 시켜 먹어도 돼. 이렇게 살찌는 탄수화물 덩어리 먹어도 됩니다.
치즈.
오.
우와. 올 잘 주신다.
뭐야?
뭐야?
발골.
발골. 우와!
뭐야?
뭐야?
아니.
자, 여기서 상대방 음식을 뺏어 먹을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오!
아, 이거 해야 돼, 이거 해야 돼.
인물 퀴즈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3, 2, 3, 2,
비욘세!
성훈이 씨.
3, 2, 1, 땡!
아!
백지영 선배님.
와! 와.
야!
오, 세상에.
치즈 저렇게 올려.
진짜, 야.
기껏 또 여기 FNC도 빌렸으니까 대표님의 아량으로 한번 찍어먹게 합시다.
아, 오케이.
우리가 좋은 대표님을 줬어. 아, 대표님 감사해요. 잘 먹겠습니다.
Cheers. Cheers.
아, 월말 평가 화이팅. 어우, 진짜 맛있어 보인다.
이거지. 이거지.
역시 파뿌리 빌리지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진짜 한번 엽떡 제대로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빨리 먹어야지 이거.
이제 저희 합주 시간이 다 돼갖고 합주를 시작해야 돼서 좀.
예? 벌 시간 다 했어요?
네.
시간이 다 됐다는 게 무슨 말이야?
전 3시간 임시 대표했습니다.
뭐야 이거?
3시간 끝나서 이제 저희 대표님이
네, 이제 3시간 끝났습니다.
뭐야?
아니십니다.
너 인데 카스토이잖아.
아, 그 말 놓지 말아주셨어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대표님 죄송합니다.
아, 잠깐만요. 쿨피스. 쿨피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미안하다.
아, 쪽팔리라.
빨리 가자, 빨리 가자.